설렁설렁 닦지 않고 제대로 닦아내는 물걸레 청소기 오비큠워터. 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닥에 구부리고 앉아 손목이 시리도록 밀어야 하는 손걸레, 대충대충 닦이는 밀대, 훑고 지나가기만 하는 전동 물걸레 청소기. 물걸레질 할 때마다 힘만 들고 제대로 닦이곤 있는 건지 걱정 많이 되셨죠? 그래서 오늘은 대충대충 닦이는 걸레질에서 벗어나고 싶은 여러분들을 위해 제대로 확실하게 닦이는 오비큠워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확실한 물걸레 청소가 가능한 오비큠워터, 자세히 알아볼까요? 좌식 생활을 해온 우리는 바닥에서 생활합니다. 우리는 바닥에 앉아 쉬거나 간식을 먹기도 하죠. 특히 우리 아이들에겐 가장 넓은 놀이터이며 반려동물들에겐 잠도 자고 밥을 먹는 공간입니다. 즉, 바닥은 먹고 자고 쉬는 그러한 일상 공간입니다. 그런 공간이라면 더욱더 청결하게 유지해야겠죠. 우리 가족이 생활하는 공간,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한 번 닦더라도 제대로 닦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제대로 닦아내는 물걸레 청소기 선택의 기준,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회전형과 왕복형입니다. 물걸레 청소기를 알아볼 때 가장 첫 번째로 구분되는 기준인데요. 이 두 가지는 걸레가 움직이는 방식에 따라 나뉩니다. 회전형은 좌우 두 개의 걸레가 둥글게 회전하며 닦아주는 방식이고, 왕복형은 전면과 후면 두 개의 걸레가 앞뒤로 빠르게 왕복하며 닦이는 방식입니다. 오비큠워터는 왕복형 구조의 물걸레 청소기인데요. 왜 왕복형 구조를 선택했을까요? 회전형과 왕복형, 이 두 가지 움직이는 방식이 실제 청소를 했을 때 어떻게 다를지 비교 실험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실험, 오염물 닦아내기. 주사기에 동일한 양의 고추장을 담아 동일한 면적에 일정하게 짜냈습니다. 그리고 회전형과 왕복형으로 각각 닦아보았는데요. 회전형의 경우 둥글게 움직이며 닦아내긴 하는데 걸레 패드에 묻어있던 잔여물이 원형을 그리며 다시 묻기도 하고 지나간 자리에 그대로 남아 자국과 잔여물이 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왕복형은 앞뒤로 움직이는 특성상 전면 걸레로 한 번, 후면 걸레로 두 번 닦아 잔여물 없이 말끔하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더군다나 왕복형은 비교적 오염이 적은 후면 걸레를 앞으로 옮기며 사용할 수 있어 회전형에 비해 적은 양의 걸레로 더 넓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실험, 벽모서리 청소. 물걸레 청소를 할 때 집 벽면이나 구석진 모서리 부분도 구석구석 깨끗하게 닦는 게 중요하겠죠? 각각의 움직이는 방식에 따라 벽모서리를 청소할 때 과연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회전형의 경우 둥근 걸레가 벽면에 부딪히고 방향을 잡기가 어려워 튕겨나가거나 코너의 구석까지 걸레가 닿지 않아 청소가 힘들었습니다. 반면에 왕복형은 사각형의 걸레가 앞뒤로 움직이며 닦아내기 때문에 각진 모서리와 벽면을 청소하는 데 용이합니다. 왕복형만의 또 하나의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물자국이 회전형에 비해 남지 않는다는 건데요. 힘들게 한 물걸레 청소 후 물자국이 바닥에 지저분하게 남아 눈살을 찌푸린 적 다들 있으시죠? 전후면 두 개의 걸레로 구성된 오비큠워터는 충분히 적셔진 전면부 걸레가 먼저 닦아주고 후면부의 마른 걸레가 뒤따라오며 한 번 더 닦아내 제대로 된 물걸레 청소를 합니다. 하지만 왕복형도 너무 많이 물을 뿌리면 걸레가 모두 적셔져 물자국이 남을 수밖에 없겠죠. 필요한 만큼의 물만 뿌려 사용하시고 물자국이 남으면 마른 걸레로 교체해 사용해주세요. 이해를 돕기 위해 실제 닦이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왕복형과 회전형으로 청소했을 때 바닥의 물기 차이는 어느 정도일까요? 동일한 면적의 바닥을 각각 닦아보았습니다. 이제 바닥에 종이를 올려 남은 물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왕복형에 비해 회전형의 종이에 더 많은 물기가 찍혀 나온 게 보이시죠? 왕복형은 젖은 패드로 한 번, 마른 패드로 한 번, 이렇게 두 번 닦기 때문에 제대로 마무리해줍니다. 두 번째 기준, 물분사 기능의 유무. 제대로 닦아내기 위해서는 적당히 적셔진 물걸레 상태를 유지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물걸레 청소기에 물분사 기능이 없다면 청소 전 따로 걸레에 물을 적셔 준비를 해야 하는데요. 넉넉히 적시면 바닥에 물이 흥건히 남고 모자르게 적시면 걸레질을 하다 금방 물이 말라 번거롭게 물을 적시러 다녀야 합니다. 그만큼 물걸레 청소기에 있어 물분사 기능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오비큠워터는 걸레를 적시러 갈 필요 없이 마른 걸레 상태로 청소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물분사 버튼을 눌러 걸레를 적셔주고 다시 걸레가 마를 때마다 충분히 적셔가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비큠워터의 물분사 기능은 언제나 닦기 좋은 최상의 물걸레 상태를 유지시켜줍니다. 세 번째 기준, 분리형 물통 구조와 매립형 물통 구조. 오비큠워터의 경우 이렇게 물통이 완벽하게 분리되는 분리형 구조인데요. 물걸레 청소기의 물통은 두 가지 구조입니다. 매립형 물통과 분리형 물통입니다. 매립형 물통은 본체 내부에서 빼낼 수가 없는 구조인데요. 흔히 시중에서 볼 수 있는 물을 본체에 부어 사용하는 구조입니다.
이 매립형 물통은 분리가 되지 않아 깨끗한 세척이 불가능합니다. 세척을 하지 못한 물통에 계속해서 물을 부어 사용하면 물통에 고인 물은 점차 세균이 번식해 청소를 하기 전보다 청소 후의 바닥이 오히려 더 오염될 수 있습니다. 그에 비해 오비큠워터의 분리형 물통은 청소 후 남은 물을 완벽하게 버릴 수가 있으며 넓은 물통 입구는 통세척이 가능해 세균 걱정 없이 청결한 물통 관리가 가능합니다. 물통의 깨끗한 세척과 관리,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볼까요? 매립형 물통과 분리형 물통의 세균 수치를 실험해 보았습니다. 매립형 물통에는 아주 많은 양의 세균이 검출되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세균들로 바닥을 청소한다면 사랑하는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협할 수 있지 않을까요? 한 번 닦더라도 제대로 깨끗하게 닦으려면 분리형 물통 구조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물걸레 청소기 선택의 기준, 제대로 닦는 오비큠워터 총정리, 세균 걱정 없는 물통 세척, 걸레가 마르지 않는 물분사, 물자국 걱정 없는 전후 왕복형, 모서리까지 구석구석 꼭 기억하세요. 설렁설렁 훑지 않고 제대로 닦아내는 오비큠워터로 이젠 완벽하게 청소하세요.